천지 형, 매력 발산해주세요.
네. 아, 뭘 해야 될까?
아, 천지 형 하면 역시 그 파워 보이스 아닙니까?
아! 저 물 빨리 먹기 할게, 물 빨리 먹기.
3초간 전방으로 물 빨리.
물 빨리 먹기.
아, 그건 니엘이한테 뺏길 것 같은데.
우와. 우리 그거 그냥 물 빨리 먹기?
니한테 뺏겨.
아, 괜찮아. 한번 해보려고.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 근데 요즘 이실이어서 물 잘 못 먹어, 찬물. 물 빨리 먹기, 이게 쉬운 게 아닌데요. 사실 제가 물 빨리 먹기를 되게 잘하거든요.
얘 정말 할 게 없었나 봐요. <laughs> 콜라 빨리 먹게.
물 빨리 먹기.
아니야, 근데 이거 차가우면은.
너무 차가운데요?
아니야, 잠시만, 줘봐.
와, 이거.
이거,
우와.
여기 다 이거 어느.
식도가 얼겠는데.
우와, 대박이야.
식도가 얼겠.
야, 얼음 수준이야, 얼음 수준.
나 한번 먹어볼게요, 일단.
이걸 니엘 형이 6초에 맞췄나?
네, 제가 6초 정도에 마셨으니까 6초에 마시면 통과입니다.
네.
준비!
아, 기다려봐요.
형, 이게 1초에 마시면 형이 1등 할 수도 있어.
1초.
준비, 시작!
시작. 1,
2.
2,
괜히 속만 버리네요.
3,
마이크, 마이크.
4.
괜히 속만 버리네요. 괜히 속만 버려. 아, 취하시죠?
포기.
포기.
네, 취하시죠?
근데 형 엄청 차가워?
네, 취하시죠?
딴 거, 딴 거. 아, 다 먹었는데.
아, 거의 다 마셨는데.
아.
네.
일단, 창조가 먼저 하시죠.